네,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토비와 미니 보드클럽!
윤희의 미니 보드클럽! 예!
유후! 윤희 축구 좋아해요?
아니? <laughs>
그럼 월, 월드컵 때 뭐예요?
월드컵은 또 보지.
어, 월드컵 봐요?
근데
약간 애국심에 의해서.
어 그냥 우리나라 선수 나온다 그러면 가끔
사실 저는 축구를 저도 안 봐요.
<laughs> 저 축구 광팬인 줄 알고 물어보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있으면 또 이제 월드컵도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진짜
다가와?
다가오지 않나요? 이천, 이천이십육 년 그렇죠? 이천 이 년 뒤 다가오고 있잖아요. 근데 기다리기 너무 심심하니까 오늘 그 기다리는 동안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해요. 축구 게임.
축구 게임?
네.
여기서 공 차나요?
아, 공은 여기서 너무 좁아가지고 안 될 것 같고 손으로 해볼 건데 게임 설명 영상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어, 궁금한데? 오케이.
게임 설명 보시죠.
예!
스트라이커와 핸들은 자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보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핸들을 움직이면 스트라이커도 같이 움직입니다. 장애물 세 개를 정해진 자리에 놓고요. 두 선수 모두 점수 영 점에서 시작합니다. 게임의 목표는 공을 상대 골에 넣는 거예요. 장애물 두 개가 스트라이커에 붙으면 상대가 일 점을 얻어요. 스트라이커에 대한 통제권을 잃으면 상대가 일 점을 얻습니다. 스트라이커가 골대에 들어가면 상대가 일 점을 얻어요.
음, 아주 잘 알겠어요.
음.
I understand, I got it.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 텐데 나이가 어린 사람이 먼저 하는 거라고 하네요.
그래요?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육 점을 먼저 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고 했죠. 오케이, let's go! What? <laughs> 어림없는 볼. 어? 뭐야? 오! <laughs> 어림없는 볼! 신중하게. 아, 아까워. 오! 오! 오케이, 장애물 하나 던져버려가지고.
안 돼! 아!
거말 친구들!
내가 졌으니까 나부터? 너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하면 잘하게 돼. 어, 이거 뭐야? 날 방심시키려고! 어, 이거 조심스럽다. 헤이! 오케이! 오케이, 친구들!
아! 아니, 내가 이게 뭔가 이렇게 잘 못, 컨트롤이 어려워.
천천히 해야 돼요, 윤이. 이거를 너무 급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럴 수가 있어요.
네.
자, 손흥민 선수 보고 계신가요? 미스터 손!
아! 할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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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한 명씩, 그, 한 명씩 장애물을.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오뚝이잖아! 왜 아까는 쓰러진 것 같은데 바로 잃어버렸, 일어나 버렸네.
아!
오케이!
나 너무 못한데?
자, 삼 대 영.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저 심호흡 한번 하고 가시죠.
안 돼. <laughs>
오!
아, 너무 어려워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사 대 영. 야, 이거, 이거 잘하면은 완승인데요, 완승! 천천히, 천천히. 한 점도 안 주고, 제가.
아!
오케이. 자, 장애물을. 어, 어디, 뭐, 오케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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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아, 이거 너무, 야, 이거 너무 이지한데, 진짜 이거.
너무 이지하게 하는데? 아,
아, 이거 두 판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더 하고 싶은데. 어!
예!
사실 봐준 거예요. 윤이, 윤이, 좀. 뭐야? 아니, 뭐 거기다 도와주는 사람 있어? 여기 밑에? <laughs> 자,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약간 허무하긴 하지만 그래도 토미의 승리! 유후! 어떻게 하는지는 이제 몸에 감이 오시죠?
방금 거 연습 게임이었던 거야.
아니에요, 연습 게임 없어요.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은 오늘 아직 할 게임이 많아요.
자, 할게요.
네.
어, 뭐 해요? <laughs> 저 뭐 해요?
저 약간, 제가 약간 안 해, 안 해볼까요, 한번? 이거 그냥, 유, 제가 보기에 윤희가 그냥 안 해볼게요.
한번 안 해봐봐.
한번 해봐요. 네, 네.
할게요. 이거 머리를 쓸 수도 없고.
좀 깨워주세요, 끝나면은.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나 뭐, 예!
아, 뭐야.
아싸.
아, 역시 아무, 아, 아무것도 안 하는 거냐, 안 되는구만.
또 아무것도 안 해봐.
아, 안 돼, 안 돼. 호이!
이게 뭔가 팍팍 안 나가고.
자꾸. 아! <laughs> 자, 다시 아무것도 안 해볼게요. 아, 왠지 아무것도 안 해도 윤희가 분명히 나에게 일 점을 갖다 줄 것 같아.
예! 아싸!
안 되겠어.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안 되겠어. 역시 너무 방심하면 안 돼.
예!
아, 이제 알았다. 일로 살짝 보내면은 막으려고 하면서 빠지네. 아, 또 그런 게 있었네.
너무 어려워.
나 이제, 이제, 이제 어떻게 할지 알겠어.
할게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지 이제는 알겠어. 이것 봐. 이거 막으려고 하면서 빠지, 빠진다고.
안 돼! 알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어, 저 장애물 나 던져버리네.
또 들어갔어.
두 개나 들어갔어.
눈물 나요.
윤희 할 수 있어? 뭐, 윤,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장애물을 다. 나 아무것도 안 했지롱. 아무것도 안 했는데 윤희가 마지막 승리를 저에게.
어! 벌써 이겼어? 너무 허무해, 근데.
윤희 너무 너무 이렇게 슬퍼하거나 그러지 마요.
다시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
다시 한 번 더 하죠. 근데 이거 말고 윤희가 좀 자신 있는 걸로 해볼까요?
뭐, 뭐.
윤희, 윤희 뭐 자신 있어요?
나 머리 쓰는 거.
머리 쓰는 거 또 멍,
응. 어... 멍 때리기?
멍 때리기 또.
먹기.
그렇지. 윤희 먹기 자신 있잖아요. 먹는 것과 관련 있는 거예요. 혹시 햄버거 좋아해요?
응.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이 햄버거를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하는 게임이에요.
그 보니까, 저거 보니까 모형인데? 먹는 게 아닌데?
그렇긴 한데. <laughs> 그렇기는 하지만 굉장히 튀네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게임 준비해 주세요. 야!
바이바이.
야!
아! 너무 귀여워.
우후! 너무 귀엽죠? 그리고 사실 좀 걱정되는 게 있어요.
왜?
윤희가 또 손재주가 좋잖아요.
이건 근데 약간 순발력이 좋아야 되는 것 같은데?
순발력은 제가 있긴 한데 왠지 이 게임은 윤희가 좀 유리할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되지만, 하지만 저는 한 번, 총 세 번을 할 건데 한 번만 이기면 토미가 이긴다는 거. 그러니까 윤희는 세 판을 다 이겨야지 이기는 거예요. 윤희 화이팅!
화이팅!
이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난이도가 있고, 자, 이 카드를 뒤집으면 여기 어떤 순서로 햄버거를 만들어야 나와 있어요. 이 순서를 똑같이 자, 햄버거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컨테이너를 이제 다 가기 전에 햄버거를 못 만든다거나 아니면 흐트러진다거나 하면 실패인 거예요. 마지막에 접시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담아내야지 성공인 거예요.
흘렸을 때 다시 주워 담지 않기로 약속해.
알겠어요. 흘린 거 안 먹을게요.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먼저 패티 올리고 양상추 올리고, 오, 빨리, 오, 뭐야 이거 좀 약간 좀 빠른데? 오, 자, 자, 토마토 올리고, 자, 패티 두 장 한꺼번에 올리고, 자, 좋습니다.
어, 안 집혀.
햄버거 마지막 위에까지 올린 다음에, 자, 자, 이제 접시로 담기만 하면 돼요. 뭐야? 아, 이거 어렵네. 접시 담는 게 어렵네. 자, 다시, 자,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잠깐만, 이거 접시 담는 게 너무 어려운데?
아니, 난 이 집는 게 어려워.
어, 이거 집중력 되고 좋다, 이거. 자, 자, 양상추 하나 더 올리고, 자, 토마토도 올리고, 자, 패티도 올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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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렇게 해도 돼? 집게로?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아, 집게로 했어요, 집게!
아, 아, 집게 되는 거야.
아, 나도 할걸.
이거 집게 쓰라고 준 거예요.
아, 그런 거야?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성공!
나 한, 아, 나 망했어, 하나.
자, 일단 일 단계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충분히 거의 만들 수 있는 여유는 있어요. 근데 다만 접시까지 옮겨 담는 게 좀 힘든데 이거 다 요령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윤희 덕분에 그 요령을 알았어요, 제가. 오케이, 좋아요. <laughs> 윤희, 침착해, 침착해.
윤희 너무 힘들어.
상추 올리고, 자, 토마토도 올리고.
오! 아!
어, 자, 이 지금은 여유가 없어요, 저도. 자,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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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막, 막, 막 올렸어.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아! 어, 이번 거 쉽다.
<laughs> 여기 뭐 쓰레기장인데?
이번 건 쉬워. 이번 거 쉬워. 아, 음식 너무 흘렸네.
아, 하나 만들었다. 치즈버거.
치즈버거, 저도 치즈버거 지금 하면 됩니다. 치즈버거. 자, 이제 두 장 남았어요. 어, 이거 아주 푸짐한데? 네, 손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나 이제 감 잡았어. 근데 중요한 건 재료가 안 돼!
자, 자, 이제 토이 마지막이에요.
나 다 했어.
총 몇 개 했죠? 윤희가?
세 개.
세 개요? 아, 저 네 개 했네요. 잠깐, 뭐야, 이겼잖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여유롭게 해봐야겠다.
왜 이렇게 잘하지?
네, 끝나다 햄버거 먹어야겠다.
나도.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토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윤희는 몇 개예요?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오 대 삼으로 토미 승리!
안 돼!
유후!
오늘 게임 끝이야?
사실 여기서 끝내도 되긴 하지만 또 윤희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재밌어 하잖아요.
그래요.
네, 그래서 이 네?
그러면은 이 점 걸고 해요. 이 점 걸고 해요. 앞으로.
이건 내가 받아줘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거죠. 제가 왜 이걸 받아줘야 되죠?
이 점 걸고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좋아요. 이 점을 걸고 이 단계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레디 액션. 자, 먼저 패티 올리고. 좋아, 집중 집중. 자, 심리적으로 윤희는 지금 아!
어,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죄송해요.
Oh yeah!
좋았어. 좋습니다. 자, 담기만 하면 돼요.
안 돼! 안 돼, 꼈어!
오케이, 두 번째.
오!
아! 자, 진정해. 좀 진정해. 아직, 아직, 아직 게임 끝난 거 아니야.
<laughs> 발광을.
아, 윤희가 진짜 감 잡았나 보네. 뭐야, 소리, 소리 왜 커져? 소리 왜 커져? 소리 왜 커져? 왜 커져? 왜 커져? 소리 왜 커져? 왜 커져? 왜 커져? 왜 커져? 왜 커져?
어, 왜 남지? 원래 재료가 남으나요? 그 바람을 보세요. 예! 나 성공.
무슨 폭풍이 지나간 것 같아. <laughs>
먼저 얘부터. 요거 상추, 토마토, 상추, 토마토, 번. 성공. 상추, 토마토, 어?
오케이, 실패!
고기, 치즈, 번. 해서 윤희는 총 네 개를 성공했습니다.
네, 저도 고기, 치즈, 패티까지 하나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윤희 이 점.
이제 만약에 제가 다음에 이기면 오늘 게임은 제가 이긴 건 거죠?
아니요.
이 점이잖아요, 다음 판.
저번 판만, 이번 판만 이 점이었어요.
어, 그럼 다음 판은 삼 점 걸어야겠다. 삼이니까.
제가 왜요? 제가 왜 <laughs> 불리하게 굳이 이 점을. 음, 그럴 필요가 없는데요. 이거 이제 삼 단계! 가장 빠른 단계!
와, 어려울 것 같아.
오케이, 좋아, 갑니다. 준비 시작. 어, 처음부터 어려운 게 나왔어. 나 신중하게 해야 돼.
아, 왜 치세요?
어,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기요? 저기요? <laughs> 아!
<laughs> 아싸! 아! 이길 수 있어.
자, 윤희 진정해, 윤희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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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장인이 된 지금 장인 정신으로 지금 <laughs> 굉장한 집중력으로. 아, 좋아요. <laughs> 고라니가 자꾸 우네 앞에서. 어?
아, 큰일 났다.
자, 여러분. 아! 컨테이너 벨트가 멈췄어요. 자, 여기서 그만이에요. 자, 여기서 더 많이 햄버거를 만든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지금 일단은 눈으로 보기에는 자, 윤희 두 개. <laughs> 윤희 좀 급했군요. 윤희 급했어요. 자, 토미 네 개예요. 자, 근데 혹시 몰라요. 토미가 또 혹시 모르고 빼먹어가지고 또 그런 걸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 한번 해봐야 될 텐데 먼저 윤희부터 확인해 주실래요?
네, 저는요. 이거 상추, 토마토, 치즈, 고기, 치즈, 번.
오케이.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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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 두 개인데요.
오케이, 저는 한번 해볼게요. 자, 자, 하나 성공. 자, 두 개 성공. 자, 마지막 이 세 번째 것만 성공하면 또 윤희를 이기는 거예요. 자, 보면 상추, 토마토, 패티, 패티. 자, 상추, 토마토, 패티, 패티.
안 돼!
이게 바로 승리의 맛인가? 아, 예! 자, 이렇게 해서 윤희와 토미의 대결, 토미의 승리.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윤희의 벌칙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안 돼!
자, 윤희 오늘도 아주 힘차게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 전에 한번 흔들어 줄게요.
나 벌칙이 몇 개인지 모르겠어.
흔들고 흔들고 윤희 벌칙 흔들고. 자, 됐습니다. 자, 윤희 하나씩 차례대로 뽑아주세요.
자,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랑
사랑하는 사람이라. 그리고 자, 언제?
낮에, 아, 낮엔 자야 되는데.
낮에. 아, 이거 세종인데.
세종이? 버스에서
버스에서?
대표님에게
이건 너무 어려운데. 대표님,
가발을 쓰고, 어, 나 가발 샀잖아, 최근에.
아, 진짜요?
어.
왜요? 머리도 많은데?
나 단발머리 가발 샀어. 이거 새 거 같아.
뽀뽀를 한다? 아, 뭐야.
찍는단데? 사진을 찍는다! 아싸! 사랑하는 사람이랑 낮에 버스에서 가발을 쓰고 사진을 찍는다.
자, 윤희의 단발머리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근데 그거 밖에 쓰고 날 그, 나갈 그건 아닌데.
네?
앞면만 예뻐서.
자, 우리 윤희의 벌침 영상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승리의 도장을 또 좀 더 열심히 일하는 우리 윤희에게는 격려의 도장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장!
꽝!
도장!
아! 토미가 나를 짜, 따라잡았어.
예!
안 돼!
역시 게임 천재! 근데 하나밖에 안 남았네.
그니까.
지금 스코어가 윤희가 하나, 둘, 셋, 넷, 총 네 번 이겼고 토미가
다섯 개.
오 대 사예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번에 윤희가 이기면 무승부고 토미가 이기면 토미의 승리입니다.
승리!
자, 다음 주가 이제 도장이 하나밖에 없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음 주는 조금 특별 게스트를 초대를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어? 누구? 누구 부를까?
그거는 그건 모르죠. 그건 비밀이에요.
알았어.
하지만 특별 게스트를 해서 마지막 좀 성대하게, 화려하게, 톡톡 튀게 한번 마지막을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상금도 있다고 하니까.
상금?
네. 아, 상, 상, 상.
헉, 무슨 상일까요? 무슨 상이에요? 촬영 신부?
근데 아, 제가 저도 어떤 뭐라고 듣지는 못했는데 엄청난 상이라고 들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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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정말 많은 기대, 많은 기대하고 다음 주에 보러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에 마지막 화거든요. 마지막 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하하.
그럼 지금까지 토미와 미니
윤희의 미니 버클!
안녕.
가발을 쓰니까 너무 지금 부끄러워가지고 모자를 썼거든요. 이게 단발 가발이에요. 앞머리도 이렇게 짧고 버스를 한번 타볼게요. 제가 지금 버스를 탔고요. 미션 클리어입니다.